혼인신고를 하는 신혼부부를 대상으로 최대 백만 원을 과세 대상에서 제외하는 결혼세액공제가 신설됩니다. 올해 일월 일일 이후 혼인신고분부터 이천이십육 년까지 삼 년간 적용되는데요. 초혼 또는 재혼 여부는 상관없지만 혜택은 평생 한 번뿐입니다. 정부가 이십오일 발표한 이천이십사 년 세법 개정안은 이처럼 저출생 대응 등 민생경제 회복과 관련된 내용도 상당수 포함돼 있는데요. 앞서 윤석열 대통령이 인구 국가 비상사태를 선언하고 인구전략기획부 신설에 박차를 가하는 상황에서 세법을 통한 지원 사격에 나선 것으로 보입니다. 자세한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영그룹이 일억 원을 지원하면서 관심사가 된 기업이 근로자에게 지급한 출산지원금에 대해서는 근로소득 전액 비과세 처리하기로 했습니다. 근로자 또는 그 배우자가 자녀를 출산한 뒤 기업이 이 년 내 지급한 것을 대상으로 합니다. 다만 올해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이후 출생한 자녀에 대해 지급한 출산지원금까지 적용됩니다. 양육 부담 완화를 위한 자녀세액 공제액은 연 십만 원씩 상향됩니다. 첫째는 십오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 둘째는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셋째 이상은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으로 오릅니다. 세 자녀를 키우는 가구는 합산해서 구십오만 원의 세액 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연급여 칠천만 원 이하 무주택자를 대상으로 한 주택청약 종합저축 납입액 사십 퍼센트 소득공제 혜택은 배우자도 함께 받을 수 있습니다. 오백만 원 한도로 연급여 삼천육백만 원 이하 무주택 청년에 대한 이자소득 비과세 혜택 대상에도 배우자가 새로 추가됩니다. 신용카드 사용액의 삼십 퍼센트 소득공제 대상에 수영장과 체력단련장 시설 이용료도 새로 포함됩니다. 연급여 칠천만 원 이하인 사람을 대상으로 칠월 일일 이후 지출분부터 적용됩니다. 다만 시설 이용료 외에 개인 훈련비 등 강습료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또 근로장려금 맞벌이 가구의 소득 상한 금액도 연 삼천팔백만 원에서 사천사백만 원으로 상향합니다. 혼인으로 인한 근로장려금 수급에 불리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인데요. 이에 따라 오만 명이 추가로 근로장려금을 받게 되는데 최대 수급 가능액은 삼백삼십만 원 정도입니다. 청년층의 자산 형성을 돕는 청년도약 계좌는 해지 요건이 완화됩니다. 지금까지는 계좌 개설 이후 오 년이 지나 중도 해지해야 이자소득 비과세 혜택분을 추징당하지 않았는데 앞으로는 계좌 개설 삼 년만 지나면 비과세분을 물지 않아도 됩니다. 청년의 자산 형성을 지원하는 개인종합자산관리계좌 아이에스에이에 대한 세제 지원도 확대됩니다. 아이에스에이 납입 한도는 연 이천만 원에서 사천만 원으로 비과세 한도는 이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으로 늘어납니다. 상속세도 납입자들의 부담을 줄이는 방향으로 손질됩니다. 최고세율은 내리고 자녀공제는 확대하는 방식입니다.
과표가 삼십억 원을 초과할 때 적용하던 최고세율 오십 퍼센트를 삭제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과표 십억 원 초과분부터는 일괄적으로 사십 퍼센트 세율이 적용됩니다. 상속세율 십 퍼센트를 적용하는 과표 최하 구간도 일억 원 이하에서 이억 원 이하로 높였습니다. 상속세 자녀공제액도 일 인당 오천만 원에서 오억 원으로 늘렸습니다. 지금까지 월화티비였습니다.